여러분 반갑습니다. 세모주의 강남불개미 강불입니다. 내일 오전에 매수 버튼 한번 누르면 미친 급등 챙겨갈 수 있는 급등주 종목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세 종목을 준비를 해봤고요. 수급과 재료 그리고 차트까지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내일 시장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해온 만큼 영상 당연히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제가 강조드리는 건 그냥 종목 이름만 던지는 게 아니에요. 근거와 모멘텀을 함께 말씀드린다는 거죠. 그냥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주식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티로보틱스라는 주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티로보틱스라는 주식 로봇 테마에서는 꾸준하게 이름이 오르내리는 종목이죠. 다만 여타 다른 로봇주들 대비 최근에 상승폭이 다소 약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시장 내에 주도력이 부족했기 때문인데요. 뭐 이런 로보티즈라던가 레인보우 로보티즈 같은 이런 대장주들이 강하게 끌고 갈 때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역행하는 모습까지 나타났단 말이죠. 그렇게 추세 탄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종목이 바로 티로보틱스 주식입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아직도 본격적인 랠리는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물류 로봇, 협동 로봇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글로벌 시장 확대 국면에서는 분명히 후발주 순환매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지금 현재 위치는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고 과거 매집의 흔적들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 오랜 침체기 기간 동안 어마어마한 응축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렇다고 이 종목이 약한 주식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불과 이 년 전에 티로보틱스는요, 저점 대비 고점까지 무려 여섯 배가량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역배열만 보여줬던 이 이동평균선들, 이제는 완벽하게 수렴이 진행되었고 기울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제 살짝 정배열로 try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이평선들을 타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보이는데요. 올 상반기부터 시작되었던 엠에이씨디의 히스토그램의 음수도 이제는 양수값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현재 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주봉 차트 볼린저 밴드의 해당 중심선에서 지지가 작용하면서 지난주 기준봉 음봉 몸통의 절반을 돌파하고 있다는 거, 이제 상승 전환 패턴까지 발생 중에 있다는 뜻이죠. 중요한 건 월봉 차트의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도 현재 양수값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오랜 침체기를 겪었고 오랜 횡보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응축은 끝났고 로봇의 테마는 혁명급으로 자금의 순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은요, 결국에는 순환매라는 논리에 엮이게 되면서 미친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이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이 침체기 이미 소화는 끝났습니다. 바로 이 캔들에서 말이죠. 이 지긋지긋했던 하락 추세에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대부분의 매물대는 소화가 끝난 상황입니다. 그만큼 이제 주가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죠. 일봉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완벽하게 메말랐던 거래량에서 최근에 살짝살짝 돈이 들어오는 모습, 더구나 우상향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커져간다라는 것은 당연하게도 매수에 대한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특히 오늘 날짜부터 외국인의 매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요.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는 단기 성향이 강한 금융투자에서 매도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쫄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죠. 이미 매집세까지 충분히 진행된 상황에서 중장기 이평선마저 이제는 정배열 초입 구간으로 기울기가 돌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반응성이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마음 에이아이라는 주식인데요. 현재 시가총액 천칠백억대로 비교적 가벼운 주식에 속합니다. 사실상 아직도 제대로 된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성장주 성격이 강한 주식인데요. 이 기업은 단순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플러스 로봇 결합 서비스라는 중요한 재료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모멘텀 자체만으로도 이미 시장에 주도력은 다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죠. 특히 에이아이 자율 로봇, 케미, 그리고 자율 순찰 로봇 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내일서부터 시월 이일까지 열리는 스마트라이프 위크 행사에서 에이아이 로봇을 공개한다는 점이 강력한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일정이 임박했습니다. 단기 이벤트적 모멘텀도 있고요. 모든 주도력을 가진 두 개의 테마에 대한 듀얼 모멘텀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기적으로 당연하게도 로봇 섹터 내에서 주도주 반열에 들어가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반드시 매수 준비를 해야 될 종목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왜 그러냐면, 자, 여기에서 단기 고점이 형성되었던 과거가 있습니다. 이런 윗구간을 order block 매물대 구간이라고 해요. 그리고 첫 번째 구간에서는 역시나 order block 매물대 구간에서 저항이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주가는 역시나 하락으로 작용을 했죠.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상승입니다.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 저가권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제가 이렇게 짝대기를 하나 그었습니다. 여기에 저점과 저점, 그리고 이 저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윗 가격대는 살짝 내려가긴 했지만 거의 수평과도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을 ascending triangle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이 삼각형 패턴은 상승형 삼각 패턴이라는 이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방으로 돌파될 확률이 크다는 얘기죠. 더구나 이렇게 삐죽삐죽 늘어난 거래량들을 보고 있으면 이러한 수렴 과정 속에서도 꾸준하게 매집이 유입되었다는 거, 이 종목은 핸들링하는 주체가 명확하게 존재한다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이제는 상방으로 돌파를 앞두고 있는 시점인 만큼 최근에 적지 않은 거래량까지 유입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반응성이 빠를 수가 있겠습니다. 반드시 주목해 보셔야 되고요. 주봉 차트에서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도 이제서야 양수값으로 전환이 된 만큼 시세의 연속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영상으로 종목 챙기랴 다소 번거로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솔직히 매번 영상 챙겨보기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도 더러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소통방, 이렇게 세모주의 강불방으로 해서 커뮤니티 운영 중에 있잖아요. 자, 오늘 날짜 구월 이십구일 날도 그렇고 매일 아침마다 종목을 두 개에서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워낙 유동성이 좋은 그런 기회의 시장이다 보니까 제가 최소 세 종목씩은 최대한 장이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면은 여덟 시 사십사 분, 그리고 여덟 시 사십팔 분, 그리고 여덟 시 오십사 분까지 해서 총 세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첫 번째 종목 무슨 종목이었습니까? 네이버라는 주식 장 시작 직후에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네이버라는 주식이요, 오늘 반등할 거라는 것은 미리 알았던 분들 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침체기를 겪은 이후에 오랜만에 고개를 잘 들어주고 있고요. 오늘 약 삼 퍼센트 정도 갭이 떠서 출발을 했지만 현재 팔 퍼센트대 고가 형성 중에 있고요. 시초가에 매매를 했다면 제법 양호한 수익률 확보할 수 있었겠네요. 자, 그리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올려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우리기술투자였죠. 최근에 두나무 편입 이슈까지 겹친 마당에 어제 새벽간 비트코인이 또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반등하면은 우리기술투자 어떻죠? 심리가, 매수 심리가 강해집니다. 근데 더구나 요즘에 이슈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매수 대기자들이 많았고요. 대기 유동성들은 올라가는 걸 그냥 보고만 있습니까? 따라 사야죠. 수익 날 것 같으니까. 그죠? 이런 사람들이 몰리다 보면은 수요가 몰리면서 이렇게 급등 패턴이 나옵니다. 우리기술투자 오늘 칠 퍼센트대 갭 상승 출발을 하긴 했지만 지금 보세요. 벌써 십팔 퍼센트대 고가권 형성을 하고 있죠. 특히 우리기술투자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왔지만 그 다음날 바로 양봉이 터져주면서 이 음봉의 몸통 절반 이상 회복을 해주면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 한 가지 기억하시면 좋은 게, 자, 뭐냐면 음봉 패턴이 이렇게 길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양봉으로 해당 음봉의 몸통 절반 있죠? 봉 중심선을 돌파해서 일봉 캔들이 마감이 컨펌이 된다면 그 다음날은 반등 나올 확률이 커집니다. 더구나 모멘텀이나 이슈까지 있다면 그 확률은 더욱더 올라가죠. 이런 패턴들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다음에 실전에도 한번 적용을 시켜 보신다면, 아, 강부리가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 이제 좀 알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 상승 전환 패턴, 상승 장악형 패턴이라고 하죠. 더구나 이 음봉 캔들과 양봉 캔들에서 평균적인 거래대금보다 거래량이 높았다면 그 확률은 더욱더 올라갑니다. 왜냐? 기준봉이라고 칭할 수 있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캔들에서 나타나는 패턴이기 때문에 더욱 그래요. 자, 보시면 여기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지만 거래량의 변화는 크게 특이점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 캔들을 보시게 되면 장대 양봉이라고 보기도 좀 어렵고요. 그냥 일반적인 자그마한 캔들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우리는 매매를 하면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반응성이 빨리 나올 수 있는 주식을 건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연하게도 기회 비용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 자산이라는 게 무한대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까지고 돈이 묶여 있으면 기회 비용을 많이 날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응성이 빨리 나올 수 있는 주식으로 기준봉이 형성되면서 변곡에 대한 패턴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컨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런 종목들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종목 보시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에이피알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사실 중국인 단체 관광객 유커들이 이제 무비자 입국이 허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정주들 오늘 당연히 반응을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구나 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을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 흐름 참 좋죠. 에이피알 빵 퍼센트에 시작해서 현재 약 팔 퍼센트대 반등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장전에 시초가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좋을지 두 개에서 세 종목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도 놀랐습니다. 최근 한 달간 승률이 백 퍼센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죠. 최근에 커뮤니티 입장하신 분들 많죠. 이렇게 아침마다 많은 분들이 읽어주시고 계시고 따라와 주시고 계실 텐데요. 오늘도 역시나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해당 커뮤니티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통해서 입장 가능하신데요. 고정 댓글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구글 폼 페이지로 넘어오시게 되는데요. 화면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중복 체크 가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 정보 공유방 입장하기, 여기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 입장 링크 받으실 연락처까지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름 적는 란은 최근에 뭐 해킹 이슈도 있고 개인정보 논란도 많기 때문에 작성해주실 분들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작성해주셨다면 마지막으로 제출 버튼까지만 클릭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돈 주신다 그래도 안 받아요. 사실 이 종목은 제가 정말 아껴두고 있던 히든 챔피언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동네 분식집인데 간판도 초라하고 광고 자체도 없는데 점심시간만 되면 줄이 몇십 미터나 늘어서는 곳. 뭐 대형 프랜차이즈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입맛 하나로 충성 고객을 만들어내는 그런 가게예요. 그게 바로 히든 챔피언 기업의 특징입니다. 겉으로는 소규모 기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특정 분야에서 대기업조차 넘볼 수 없는 독점 기술과 경쟁력을 갖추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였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름조차 생소했는데 삼성전자와 협업을 하면서 단기간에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죠.
이 초라한 간판의 맛집이 결국 전국구로 알려진 것처럼 말이죠. 제가 오늘 준비한 마지막 종목도 바로 이런 종목입니다. 아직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하고 있지만 국민성장펀드에서 이미 눈독 들이고 있는 기업이고요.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의 결합, 그리고 로봇의 특수성까지 결합된 이 종목, 현재 시가총액도 거의 소형주급인데요. 다가오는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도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입니다. 뉴스면 뉴스, 리포트면 리포트, 최근에 공시까지 살펴보았지만 단 한 건의 리스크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남들이 보지 않는 그런 틈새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런 히든 챔피언 종목을 미리 선점해야 되는데요. 해당 종목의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지긋지긋했던 침체기는 여기서 끝이 나버렸고요. 해당 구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서 전형적인 세력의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모든 장기 이평선들도 완벽하게 수렴을 끝내놓은 상황임을 봤을 때 이제 이평선들도 상방으로 확산을 터트릴 준비가 끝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최근 들어 외국인과 기관의 지분율마저도 조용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거 단순한 소형주 아닙니다. 시총은 천억 미만입니다. 아직 대중의 눈에는 가려져 있지만 이 업계 안에서는 이미 인정받고 있는 진짜 맛집 같은 기업이에요. 이런 종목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게 결국 시장에서는 승자가 되는 유일한 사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챔피언 종목, 말씀드렸듯 시가총액이 아직 천억도 안 되는 소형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된 유튜브 시장에서 언급드리기는 다소 제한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제공을 해드릴 수 있는 종목인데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해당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는 링크인데요. 화면 아래로 살짝만 내려주시게 되면 무료 소통방, 정보 공유방 입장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입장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 이후에는 입장을 하실 수가 없고요. 소통방 이 기가 열리기 전까지는 아직 일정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은 이번 주까지만 공유가 됩니다. 해당 종목 저는 세력의 평단값까지 모두 구해놓은 상황이고요. 매집의 패턴을 살펴봤을 때 다음 주면은 이미 오십 퍼센트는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만 종목을 드릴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근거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근거도 해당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겁니다. 이건 절대 유튜브에서는 공개 못합니다. 해당 소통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핵심 정보만 뽑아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당연하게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습니다. 텔레그램에도 정확하게 써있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소통방입니다. 성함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작성하셔가지고 정보 공유방 입장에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